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태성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오늘 사만 원 돌파하면서 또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종가는 살짝 밀리면서 사 퍼센트대로 상승으로 끝이 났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 연일 주가 신고가 나와주고 있고, 이 신고가는 역사적인 신고가, 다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우리 이 수익 잘 챙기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우리 이 순간 대응 아시겠죠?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 언제 그러면 매수해야 될까요? 이 매수하는 방법부터 또 수익은 언제 챙겨야 될지 여러분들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음봉 조정이 나왔을 때가 기회다라고 했어요. 자, 우리 지난번 말씀드리고 주가 계속해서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나와주고 있는 가운데, 자, 우리 조정 주었을 때 지난 시월 팔일 날, 시월 팔일 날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매수 가능하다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보시면은 우리 시월 팔일 날 우리 태성 정확하게 매수 가능하다라는 전략, 이와 같은 전략들 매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 결국 우리 음봉 조정 이럴 때 공략을 하면 급등 수익을 주고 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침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다가 이럴 때 여러분들 매수를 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 오후에 또 급등, 아침 저점 대비해서 우리 급등하면서 십 퍼센트의 상승이 또 나왔습니다. 이와 같은 구간 눌림 아시겠죠? 이럴 때 노려야 됩니다. 이러한 구간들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 최근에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급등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 급등하는 이유, 흔히 재료, 어떠한 재료로 인해서 급등하고 있는가 살펴보고, 또 우리 그러면 대응 어떻게 해야 될 것이며 어디에서, 어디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노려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좋아요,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꼭 해주시고, 자, 우리 재료들부터 살펴볼게요.
자, 우리 태성 최근 주가가 급등했던 이유, 바로 전기차 화재 대책 관련 이슈 때문에 급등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복합 동박 장비가 부각이 됐는데 바로 이 장비가 열폭주를 막는 장비다라는 거, 열폭주 관련 소재로 부각이 됐다라는 거죠. 이와 관련해서 우리 과거 조금 시간이 지났죠. 바로 인천의 지하 주차장에서 화재가 발생이 되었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국무회의 또 전기차 제조사까지 공개하는 이와 같은 소식들이 나왔고, 계속해서 지금도 부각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이 태성이 만드는 바로 이 복합 동박 장비, 이것이 바로 열폭주를 막는다는 것, 이것 때문에 우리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급등을 했는데, 자, 우리 휴일에도 마찬가지로 또 전주에서 또 다시 전기차 화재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또 주가가 부각될 수도 있는 이러한 환경이 만들어졌다라고 살펴볼 수가 있겠고, 또 추가적으로 가장 큰 투자 포인트는 바로 중국하고의 연결고리, 중국의 씨에이티엘, 일본을 중심으로 우리 복합 동박 장비, 알티알 도금 장비에 대한 향후 매출 가시화, 유리기판 관련 장비의 개발 진행 성장 모멘텀이 앞으로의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계속해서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태성 동박 유리기판 사업 확장, 이 사업 확장을 위해서 최근에 공장도 증설하고 부지, 우리 천안이죠. 천안 쪽에 지금 현재 부지를 마련을 했습니다. 백구십사억 원 규모의 토지를 취득을 했고, 결국은 신사업, 우리 사업 확장, 공장을 추가하는, 결국 이와 같은 상황이 될 수 있는 것들은 뭡니까? 이와 같은 기대감이 있고 결국은 수요, 이 수요가 있다 보니까 결국은 뭡니까? 앞으로의 생산 캐파, 여러 가지 성장성이 뒷받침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와 같은 성장성, 바로 연간 매출이 얼마? 이천오백 원에 달할 거다라는 분석, 이러한 것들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계속해서 우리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거. 다들 이와 같은 상황 알고 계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나왔던 기사, 계속 나왔던 이슈들이죠. 자, 그리고 바로 우리 또 뭡니까? 엔비디아, 엔비디아의 뭡니까? 이 블랙웰, 이거 관련된 이슈도 있다라는 거죠. 결국 주, 호재가 하나가 아니고 또 하나, 두 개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지금과 같은 상승이 계속 나오고 있는 이와 같은 재료, 이 재료적인 거에 대해서 조금 살펴봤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주가가 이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선반영, 주가에 이미 반영이 되면서 급등을 해서 조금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자, 우리 주가가 항상 급등할 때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올라갈 때 매수가 아니고, 지금도 올라갈 때 이때 매수가 아니고 언제 그러면 타이밍을 노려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자, 우리 주가가 계속해서 신고가가 나와주면서, 자, 우리 여기에서도 주가가 급등 나왔을 때 이러한 구간에 매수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 주가 다시 한번 주춤하면서 기회를 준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 주가가 이러한 조정 구간이 왔다라는 거죠. 우리 주가 조정하면서 내려왔다가 반등 주고 내려왔다가 반등 주고, 이와 같은 패턴을 우리는 흔히 저점을 두 번 확인하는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주가 다시 한번 고점 돌파를 하는 모습이었고, 또 우리 주가가 급등하다가, 그죠? 이럴 때 쫓아가지 마셔라. 또 내려오잖아요. 자, 우리 내려왔을 때 또 어떠한 그림을 그렸는가? 마찬가지로 우리 여기에서도 똑같은 패턴 조정 주고 주가가 다시 한번, 자, 우리 이 순간 제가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릴 텐데 똑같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 주가 조정 주고 반등 주고, 그죠? 정확하게 내려왔다 반등, 또 내려왔다 반등, 정확하게 똑같이 우리 쌍바닥 저점을 확인하는 패턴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이와 같은 패턴이, 그죠? 지난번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우리 지난번 첫 번째, 또 이번에 두 번째 쌍바닥 더블유 패턴을 그려주었다라는 거. 우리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쫓아가지 마시고 이와 같은 패턴 일 번, 이 번 패턴이 다시 한번 나와줄 때, 내려오고 반등 주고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러한 순간을 우리 한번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기다려야 된다. 지금 순간에 쫓아가면은 항상 올라갈 때 뒤늦게 쫓아가서 한방 조정받고, 쫓아가서 한방 조정받고, 자, 우리 이런 구간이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을 피해야 된다라는 거. 지금 너무나도 급등했다. 우리 주가가 많이 오른 상황 속에서 우리 고무줄 아시죠? 고무줄. 고무줄, 고무줄을 계속해서 늘리면 늘어나다가 끊어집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우리 지금의 이 상승 각도 이거 상당히 위험하다. 이러한 구간에서 언제든지 쏟아져도 여러분들 이상하지 않는 구간이에요. 자, 우리 과거 다시 한번 주가 살펴보면은 마찬가지예요. 우리 이 순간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다라는 거죠. 이러한 순간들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왔잖아요. 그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했는데 결국 이 순간 역시 조심을 했어야 되는 구간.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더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올라가는 듯 했지만 결국은 조금 더 가긴 했지만 쏟아졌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라는 급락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 지난번처럼 조금 더 갈 수도 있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 사만 원 돌파, 사만 원에서 오만 원 가면은 우리 이십 퍼센트 상승하는 겁니다. 그죠? 오만 원까지 사만 원 찍고 오만 원이면 우리 여기에서 이십 퍼센트 더 갈 수도 있다. 오만 원 찍으러. 그런데 잘못 걸리면 여기에서 얼마나 손실 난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손실 날 수도 있는 순간, 이 순간. 그러면 여기는 우리가 매수보다는 조심, 그죠? 조심하고 쌍바닥 패턴 이거를 기다리는 게 맞다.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리 이해가 잘 되고 있습니까? 이해가 잘 되고 계시면 우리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전략, 이 구간 내려올 때, 내려올 때 타점을 제가 잡아 드릴 거고, 이 타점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니다. 우리 조정 눌린 구간에 이 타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자, 지금 이러한 순간들 타점에 대해서 매일매일 알려드리는 종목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우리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 세 개의 종목, 우리 급등 가능 종목들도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태성에 대해서도 앞으로 대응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 텔레그램 어떻게 전략을 드리는지 요거 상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텔레그램 보시면 매일 아침 장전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세 종목 말씀을 드립니다. 펩트론, 한빛레이저, 한화인더리얼 솔루션즈 세 개의 종목을 오늘도 말씀을 드렸고, 시월 십일, 시월 팔일, 그리고 시월 칠일, 그리고 구월 달부터 매일매일 말씀드려요. 여기 다 움직이고 있죠. 여기 이모티콘부터 따봉 버튼까지 다 확인이 되듯이 조작이 아닌 화면이에요. 아시겠죠? 자, 우리 세 종목 결과를 빠르게 살펴볼 텐데, 펩트론, 한빛레이저, 한화인더리얼 솔루션즈 말씀드렸던 세 종목 우리 오늘도 급등.
백 퍼센트 적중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이 원한다라는 분들은 여기 꼭 입장하셔야 될 텐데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는 방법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하나씩 살펴볼게요. 우리 첫 번째 종목이에요. 자, 우리 펩트론 우리 여덟 시 사십삼 분에 말씀드렸죠. 우리 비만약 위고비가 국내 상륙한다라는 이슈 때문에 자, 우리 펩트론의 주가 움직임 살펴보면은 최근 계속해서 강세죠. 자, 우리 오늘도 사 퍼센트 출발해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우리 십칠 퍼센트의 수익이 오늘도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자, 분봉상 움직, 분봉상 움직임 아침 일찍 집중하시면 바로 한 시간 만이에요. 아침에 바로 급등을 했고 십칠 퍼센트의 수익, 한 시간 이내에 바로 수익이 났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첫 번째 종목을 빠르게 살펴봤는데 우리 두 번째 종목은 한빛레이저입니다. 한빛레이저 여덟 시 사십육 분 역시 장전에 여러분들 잠깐만 집중하시면 되고 전주에서 또 배터리 화재가 났죠. 우리 지난 인천 지하주차장에서 화재가 났고 그와 관련돼서 우리 관련주들이 최근 시장에서 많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한빛레이저 오늘 역시 삼 퍼센트 출발해서 십육 퍼센트까지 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가능했습니다. 우리 분봉상 움직임 빠르게 살펴보면 역시 마찬가지로 아침에 정확하게 기회를 주고 바로 급등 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한 시간 정도 빠르게 급등했다라는 것이 또 확인이 됩니다. 자, 우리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을 살펴볼 텐데, 자, 우리 세 번째 종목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마찬가지로 우리 최근에 계속해서 이 종목은 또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리 이 종목 보시면은 지난 시월 칠일 날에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보세요. 우리 시월 칠일 다시 한번 여기 날짜 정확하게 보이다시피 시월 칠일이었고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여덟 시 오십 분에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지난 시월 칠일이면 여기였습니다. 계속해서 지금까지도 급등을 하면서 우리 적게는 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의 수익이 가능했다라는 거죠. 자, 말씀드렸던 이 종목들 다 정확하게 왜 급등하고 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정확한 재료뿐만 아니고 여러분들 왜 공략해야 되는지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재료, 그리고 이 종목은 매집 세력들이 여전히 존재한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타이밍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고, 앞으로도 상승 가능한 종목들, 우리 상승 기대감이 살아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적게는 십 퍼센트, 우리 많게는 이십 퍼센트의 수익 매일매일 가능하고, 수익 금액으로 따지면 하루에 백만 원의 수익, 크게는 천만 원의 수익도 여러분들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가능합니까? 여러분들 한 시간만 투자, 한 시간만 집중하시면 된다라고 했듯이 매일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자, 우리 길을 가고 있는데, 우리 길을 가고 있는 가운데 오만 원짜리 하고 여러분들 만 원짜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만 원짜리, 만 원짜리 어떤 걸 줄 건가요, 여러분들? 그죠? 보통 오만 원짜리를 아마 주려고 할 거예요. 자, 정답은 틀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만 원짜리를 줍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정답은 우리 오만 원 또 만 원 둘 다 주어야 돼요. 둘 다. 여러분들 우리 길에 이와 같은 행제 돈을 주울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을 텐데 이와 같은 기회 여러분들 매일매일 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면 이와 같은 돈을 매일매일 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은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우리 주식 투자로 인해서 매일매일 손실 보고 있다, 어렵다, 힘들다 이러신 분들, 간절하다 이러신 분들은 꼭 우리 여기 무료 백 퍼센트 무료라고 했어요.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내고 도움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도움 받는 방법, 여기 입장하는 방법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오 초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입장 방법 영상 하단에 제가 댓글로 여러분들 주소를 걸어 놨습니다. 이 주소 클릭하시면 일단은 입장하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 이 댓글이 안 보일 경우에 자, 우리 영상 하단에 보시면 우리 더보기라고 있어요. 이 더보기 단추 우리 컴퓨터 말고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휴대폰도 마찬가지, 우리 조회수 옆에 보면은 더보기라는 단추가 있죠. 우리 이 더보기 단추를 누르면 여러분들 이와 같이 링크가 보일 거예요. 자, 우리 여기 있는 링크를 마찬가지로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들 입장이 가능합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우리 한선생 전문가 무료 혜택 받을 수 있는 이쪽으로 연결이 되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입장 또는 실시간 라이브 이러한 것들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의 성함 그리고 연락처, 연락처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셔야 여러분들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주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종목을 보고 이와 같은 신청을 하셨는지 남겨주시고 하단에 있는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입장 신청이 되고 입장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립니다.
자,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 이 순간 대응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기다려야 된다. 기다리면서 매일매일 여러분들 수익 나는 종목 세 개 우리 대응 전략 말씀드렸고 또 입장하셔가지고 함께 대응하시길 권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태성 주가는 연일 급등하면서 신고가 다들 수익이지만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조심, 조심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눌림 구간 아시겠죠? 이 조정 줄 때 그때를 잡아보자 라고 더블유 패턴 다시 한번 말씀드렸어요. 이러한 순간이 올 때 제가 정확하게 기회를 다시 한번 잡아드릴 거고 우리 이 기회 텔레그램 아시겠죠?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 정확하게 여러분들 타점 말씀드리면서 또 추가적으로 매일매일 세 개의 급등 가는 종목도 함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고 우리 댓글, 댓글 확인하시고 또는 더보기, 더보기 단추 눌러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우리 텔레그램 입장하셔가지고 함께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태성주주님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여러분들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추격, 추격 매수는 안 됩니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